안녕하세요, 여러분. 밍라바신 히마마. 여러분, 일주일 내내 잘 지내셨나요? 저는 너무 바빠서 인사조차 못했네요. 밥조차 못 먹었어요. 거기에 나와 있는 조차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가 다 되셨으면 저희 살펴볼까요? 조차. 냠마마로 다마다마 인사조차 다다다다 인사조차 못했어요, 인사조차 못했어요, 놓쳤다 다우마 말로 난게부 놓쳤다 다우마 말로 난게부 너무 바빠서 인사조차 못했어요. nóm no u bận bận so, in sa chú cha 못 thẹt xơ. ai nha, alo miáo lo, nô sẽ đào ma mà lâu năn cái nghe ai nha, alo miáo lo, nô sẽ đào ma mà lâu năn cái bộ. nóm u bận bận so, bắp chú cha 못 mò gò xơ. nóm u bận bận so, no bắp so chú cha 못 mò 자 여러분 오늘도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